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오일 어, 장 시작 전 대원화성으로 아, 어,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대원화성 뭐 글은 아직 안 썼습니다만은 그래서 써드렸다시피 총 세 가지의 모멘텀이 있습니다. 근데 어, 기존의 사업인 어떤 그 벽지 사업 같은 경우에서 대원화성은 이제 향후 신수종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이제 아이티 소재 기업으로서의 변모를 꾀하고 있는 그러한 어떠한 변환 과정에 있는 기업이에요. 이제 이게 몇 년 동안 진행이 됐냐면 오 년, 육 년, 한 육, 칠 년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긴 기간을 두고 대원화성은 하나하나 계속 준비를 해왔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일본과 공동 개발한 연마패드라고 그러죠. 예, 그 미국의 아, 되게 유명한 기업인데 다우, 다우 멋있게 있죠. 예, 그 기업이 그 전 세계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국내에서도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다우 기술이, 어, 하고 있습니다. 케이씨텍에서 하고 있는 <clears throat> 그것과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 예, 같은 공정에서 쓰이는 거라고 해도 다른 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현재 대기업, 대기업이라고 하는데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 기업에서 이제 메인 패드 쪽을 개발을 하고 있고, 대기업 쪽에서 그 패드를 개발을 할 때 그 밑에다가 까는 패드 있죠. 예, 그 패드 부분, 하위 패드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 패드를 대원화성이 이제, 어, 공급하게 될 그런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공급 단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낮추기 위해서 원래 독점기업, 경쟁기업이 있고 기술력만 충분하다면은 당연히 이원화를 합니다. 거래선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대원화성에 아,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충분히 상승이, 그 실적 개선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그런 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지난 칠, 팔 년 동안 기대감만 있었어요. 이런 기대감만. 자, 이, 아, 백패드, 엘시디용 백패드 같은 경우는 지금 엘시디는 사실 한물 갔잖아요. 그죠? 근데 엘시디용 백패드만, 아, 거의 한 칠 년, 오 년가량을 갖다가 엘지 디스플레이가, 어, 투자하기만 오백만 기다렸는데 투자가 계속 안 하고 있죠. 엘시디는 거의 포기하는 분위기입니다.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반도체 쪽으로 넘어온 상태예요. 반도체 쪽은, 아, 이것만 개발만 한 이 년여 시간이 걸렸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지금 현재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 테스트까지 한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올해 공급된다라면 거의 한 사, 오 년 만에 이제 그 실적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쾌거를, 어, 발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그러면 이 기술적 분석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제가 여기서 요 부분은 이게 뭔가 해가지고 찾아봤더니 신도시권이래요. 삼 기 신도시권. 근데 삼 기 신도시권에 대한 발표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큰가요? 아니죠. 다른 <coughs> 어떤, 죄송합니다. 어떤 뭐 신공항이라든지 이런 테마하고는 틀리게 신도시 테마는 좀 그렇지 못해요. <coughs> 죄송합니다. 거기다가 어, 주택공급, 그 주택과 관련된 그러한, 아, 이, 어, 순환매, 그죠? 주택과 관련된 순환매에서 벽지라는 것은 가장 어딥니까? 가장 끝에 배치가 됩니다. 끝에 배치가 되기 때문에 벽지주가 이렇게 오를 리가 없어요. 예, 말 그대로 뭐죠? 그냥 단순 기대감에 단타 뜨내기라고만 봤습니다. 근데 안 떨어지면서 주가가 뭡니까? 백팔십일 선을 우하향하는 백팔십일 선을 끊임없이 탐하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백십육 일선까지도 올라타는 흐름이 나왔어요. 이렇게 자, 우하향하는 선에서 제가 바로 올라타는 종목은 뭐라고 그랬죠? 그냥 냅두세요. 그러나 끊임없이 탐하거나 아니면 올라타서 일단 이 안에서든 이 위에서든 이런 식으로 잘 버티고 있는 애들은 잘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사실은 여기서 매수하는 게 맞습니다. 맞는데 자, 제가 좀 전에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죠. 왜 상황을 드렸냐면 참 이런 종목을 매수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자, 우선 역대급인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역대급인 거래량이 나왔어요. 사실 이거 뭐 역대급이라고 그래봐야 뭐 얼마나 되겠냐 이러는데, 예, 역대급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 기업이 여지껏 하루 거래량으로 보시면은 이날 이제 뭐 구백만 주 정도가 나왔거든요. 이틀 동안에 뭐 합치면은 한 천칠백만 주 정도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쭉 제가 좁혀볼게요. 쭉 좁혀보면은 어느 정도냐면은요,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있죠? 이천십일 년 이후로 처음으로 나온 거래량입니다. 사상 최대 거래량이에요. 십 년 만에, 근 십 년 만에 나온 사상 최대 거래량입니다. 이천십일 년 초에 한번 나오고 그 뒤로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런 면에서, 그런 면에서 봐줘야 될 분명한 것은 봐줘야 될 거래량은 맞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맞다라고 보여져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요. 조금 전에 제가 일봉을 쭉 만들어 드렸다시피 이천십이 년, 십사 년부터 주택 공급과 관련된 벽지 부분의 실적 개선과 그 다음에 엘시디 백패드에 대한 기대감까지 모두 다 겹치고, 또 여기에다가 아디다스에다 공급하는 합성 피혁이나 자동차용 시트 피혁들까지에 대한 어떠한 기대감까지, 예, 모두 다 합쳐지면서 짬뽕이 되면서 주가가 천 원에서 사천 원까지 그래도 꾸준하게 오르긴 올랐습니다.
꾸준하게 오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뒤로 엘시디가 꺾이면서 같이 꺾인 케이스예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뭡니까? 오매불망 반도체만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자, 반도체 쪽은 아직까지는 뭐죠? 아직까지 정확하게 일본의 공동 개발해가지고 일본 대기업향으로 연마 패드가 공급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밝혀져 있는데 그 양은 미미합니다. 이게 한국의 S사, 즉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공급돼야지만, 그래야지만 본격적으로 실적이 빵빵 늘어날 수 있는 구조란 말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발견된 게 전혀 없어요. 자, 신도시 때문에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긍정적입니다. 안 빠지고 장기선까지 올라탄 거 긍정적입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땐 무조건 매수입니다. 제가 무조건이라고 표현까지 했습니다. 무조건 매수입니다. 원래는 예, 손절가는 어디 잡습니까? 아, 그냥 뭐 간단하게 원래는 원래는 매수는 뭐 이천 원 안팎, 혹은 이천 원 이하, 혹은 뭐 사실은 이천백 원 이하에서는 잡아도 되는 자리예요. 잡아도 되는 자리입니다. 분봉을 보시면요, 육십 분봉이에요. 육십 분봉이니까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대충 선 나오죠. 그러면 조금 미치더라도 그렇게 밑도 아닙니다. 대략 천팔백오십 원, 육십 원 이 선만 보면서 일단 단기 흐름, 요 뭡니까? 이 거래량에서 들어오셨던 그 분들이 이탈하지 않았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선은 바로 요 선이 될 수 있어요. 여기서 이탈해버리면 끝입니다. 이백십육 부터 일단은 어디까지는 요 안으로, 요 안으로 진입할 때까지는, 예, 주가가 요 안으로 진입할 때까지는 그냥 이백십육 분선을 보면 돼요. 여기까지 올라온 다음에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대로 또 나름 마지노선을 바꿔서 대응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참 거꾸로스러운 게 있어요. 뭐냐면요, 다 역배열입니다. 이게 질질질질 삼 년을 내려왔어요. 팍 떨어진 것도 아니고 질질 오를 때도 참 힘들게 네 배 올랐거든요. 근데 떨어질 때도 참 힘겹게 네 배, 아, 삼분의 일 토막이 난 케이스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내려오는 것도. 그죠? 다 역배열입니다. 즉 내려오는 선에서 겹겹이 주봉을 보면요, 이미 육십 주선 들어와 있죠. 더 위에 우하향하는 구십 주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 아, 이게 백이십 주선이군요. 백이십 주선도 있고요. 그 위에 백팔십 주선, 이백사십 주선, 삼백육십 주선까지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겹겹이. 은근히 뭡니까? 이백사십 주선에서도 지금 막고 있죠. 예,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자, 이걸 돌파하려면 반도체 공급권에 대한 이슈가 있어야 돼요. 분명히 회사에서 우리 이제 반도체로 공급도 됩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정말로 이건 대박이에요. 예, 일생일대. 왜? 국내에서는 다우그룹, 다우케미칼인가? 거기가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그냥 에스케이든 삼성이든 어디든 다 얘네들이 그냥 다 독점해버리고 있는 시장입니다. 어쩔 수 없이 그냥 부르는 대로 그냥 주고 쓰는 거예요.
그런데 뭐죠? 얘네들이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 뭡니까? 그 다음부터는 가격이 낮더라도 얘네 물건을 병행해서 쓰고 다우 쪽에다가 야, 가격 단가 인하해, 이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슈. 그것만 나온다면 사실은 이거는 상한가 들어가도 두 눈 부릅뜨고 일단 자꾸 봐야 돼요. 왜냐면 기업 가치가 몇 배로 점프해버릴 수 있어요. 왜? 왜? 예. 엘시디도 말도 안 되는 걸로 사천 원까지 있었거든요. 자, 해서 그런 게 위험합니다. 이게 모멘텀 분석이 이래서 힘들어요. 그냥 기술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건. 기술적으로. 예. 너 뭔가 있구나. 거래량은 신도시로 해가지고 장대 양봉 상한가까지 들어갔는데 원래 신도시 이슈가 사그라들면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죠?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지고 끊임없이 탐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다라는 겁니다. 숨어있는 뭔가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그게 뭘까라고 찾았을 때 뭡니까? 반도체권이 있다. 연마패도 대박권이 있다. 근데 이게 아무리 뒤져봐도 아직 반도체 쪽에 테스트 중이다라는 이천십칠 년, 십팔 년 기사는 있는데 그 뒤에 아무것도 없다. 단순하게 그거 하나만 보기에는 부담스럽다. 거기다 선들도 장기간 내렸기 때문에 위에 겹겹이 있다. 굉장히 보수적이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야, 난 이 종목 진짜 잡을만해. 잡아야 될 것 같아. 사실은 못 잡아요. 애매해서. 근데 차트가 너무 이뻐. 잡아야 돼. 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단계별로 들어온 겁니다. 단계별로. 일단 반도체 장비주가 됐던 소재주가 됐던 뭐가 됐던 간에 걔네들이 막 아무리 간다 하더라도요. 나는 일단은 여기 올라서면 언제든지 이 안으로 딱 이 여기 이천백 원 이상으로 딱 진입을 하죠. 뭐 그때부터 언제든 나는 무조건 뺀다라고. 물론 반도체 꺾이면은 그 이건 그거대로 봐야 될 겁니다. 근데 얘는 정확하게 반도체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요 안에 들어가면 언제든지 뺀다라고 생각하고 어디까지? 일단 오백육십일 선 이천삼백 원입니다. 이천이백, 아, 이천삼백 원. 이천삼백 원이래 봐야 어딥니까? 예, 백이십 주선이에요. 백이십 주선. 그죠? 백이십 주선까지 가서 어찌 될지 그래 봐야 십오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예, 뭐 그래 봐야 합니까? 라고 표현하는 거 맞습니까? 근데 단계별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굉장히 까다로운 종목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됐을 때는. 이게 참 요럴 때 시점에 반도체가 하나라도 뉴스가 딱 나와주면은 바로 슈팅 쏩니다. 이런 건. 바로 슈팅 쏴요. 회사 쪽에서 우리 반도체 드디어 들어가게 됐습니다. 시제품 들어갑니다. 뭐 공급 시작합니다. 초도 물량은 얼마 안 되지만 공급 시작. 이거 나오면 바로 쏩니다. 그런 차트예요. 그러나 그런 게 없으면 어떻게 돼요? 예, 언제 어떤 식으로 떨어질지 모르고 어떻게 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정말 신경 쓰면서 봐야 될 차트. 예, 이런 거는 예, 주구장창 몇 년 동안 예, 요렇게 보면 안 돼요. 요렇게 봐야지. 몇 년 동안 예, 삼 년, 만 삼 년 하나 둘 셋, 만 삼 년 이상을 갖다가 계속 빠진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대응이 깨달없다. 그러나 원래는 그냥 눈 지그시 감고 잡는 자리다. 이천 원 안팎에서는 이천백 원 밑에서는 자-, 지그시 눈 감고 잡는 자리다. 그러나 뭐죠? 예, 문제는 그거다라는 겁니다. 이게 시제품 공급권이라도 있었으면은요, 무조건 잡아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참 요런 것들이 참 애매해요. 예, 요런 것들이. 자, 이상 대원화성이었습니다. 어, 굉장히 예전부터 아마 인프라뿐만 아니라 예전에 유매카, 몇 년 전 유매카 활동할 때도 대원화성이라는 종목으로 분석을 여러 번 남겨드렸어요. 그래서 아시는 분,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종목, 굉장히 오래된 관심 있게 보는 종목 중에 한 종목이에요. 언제쯤 가나 해가지고. 예. 참 움직임이 있어서 한 번씩 꺼내서 이렇게 또 동영상으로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